어, 좀 가동 범위 길게 했을 때 분리도가 좋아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어깨 운동할 때 좀 집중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전면에서 그냥 압도해버리기. 이 볼륨을. 안녕하십니까, 아이캔도황 이도황입니다. 어, 오늘은 어깨 운동 하는 날이고요. 얼굴이 많이 부었죠. 스페인 갔다 와가지고 많이 먹었을 뿐더러 이게 너무 물리는 거야. 그래서 한식을 찌개를 너무 많이 먹다 보니까 나트륨 과다로 좀 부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마음 잡고 운동을 열심히 해야겠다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저는 마이프로틴이랑 일을 하게 됐습니다. 마이프로틴 ambassador로 활동할 수 있게 되어서 다 여러분들 덕분이죠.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런 마이프로틴의 혜택을 더 드릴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드릴 수 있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laughs> 좀 이상한가? 다시, 다시 할까? <laughs> 어, 아무튼 오늘은 운동하기 전에 이거 마이, 마랑 이번에 새로 나왔더라고요. 부스터. 마랑 부스터. 이 마랑 한 스쿱 먹고 준비해서 운동을, 어깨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깨 운동. 제 영상 많이 본 사람들은 뭐 또 어깨 운동 똑같겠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오늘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영상 천천히 지켜보세요. 첫 번째 dumbbell shoulder press 진행하겠습니다.
근데 가동범위가 좀 는 것 같아요.
저는 요즘 저 가동 범위 길게 쓰려고 했는데 벌써 간파했네요. 제가 오늘은 좀 가동 범위 길게 좀 운동 스타일 바꿨어요. 어깨를 프레스에서 특히 어, 좀 가동 범위 길게 했을 때 분리도가 좋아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펌핑감이 더 길게 지속되는 느낌. 물론 압이 잘 걸린 상태에서 가동 범위가 길어지셔야 돼요. 그랬을 때 분리가 좋아진다고 생각합니다. 첫 세트 워밍업 세트에서 반복 횟수를 많이 합니다. 영점을 좀 조절하기 위함이고. 근데 저는 저 그 여타 유튜버들처럼 그렇게 강한 편은 아니죠. 힘이 힘이 강한 편은 아니에요.
몇 가지 가시죠?
아, 일단 한 삼십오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약하긴 하네요.
아, 그 사람들이 너무 도파민에 절여져 있어. 아, 사람들이 뭐 육십, 칠십 계속 보니까 그렇지. 솔-, 솔직히 여러분들 삼십오 힘들잖아요. 가동 범위 길게 해서 삼십오 쉽지 않다고. 너 삼십오 해? 응? 응, 뭐 하잖아. 예, 높은 중량을 다루고 가동 범위를 길게 하기 위해서는 이 몸통이 잘 잡혀야 돼요. 뿌리가 튼튼해야 흔들리지 않고 집중할 수 있기 때문에 날개뼈가 앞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형태가 되어 있으면 안 된다. 뒤로 눕혀주셔야 된다. 아, 근데 모이는 거 아닙니다. 날개가 모이는 거 아니에요. 그냥 뒤로 얹혀주는 거예요. 이렇게 얹혀져 있는 상태에서 프레스가 돼야지. 이 상태에서 프레스가 되면 어깨가 불편할 수 있어요. 메인 운동 전에는 어떻게 보면 top set 개념이잖아. 좀 길게 하죠, 쉬는 시간을. 내가 어? 이 정도 해도 되겠는데 그 생각이 들 때 일 분 더 세고 들어가세요. 제 경험상 그래요. 오늘 촬영의 기준으로 또 내추럴 프로들이 탄생을 했더라고요. 한국에서. 많은 생각이 들었, 들었습니다. 요한님이 피지컬에서 프로를 땄더라고요. 저를 이겼기 때문에 저는 이미 강자라고 생각을 해요. 프로 당연한 수순이었다. 몸이 되게 좋으시더라고요. 볼륨도 되게 좋고 축하드립니다. 저도 그 목표를 향해 달려갔었는데 나간 걸 보니까 마음이 좀 싱숭생숭합니다. 솔직히. 내가 과연 시월 달까지 계속 준비했다면 내가 저 자리에 섰을 수 있었을까? 아, 그런 생각도 드는데 하, 또 아닌 것 같아요. 그냥 팔월 달에 이제 최선을 다해서 준비했는데 또 안 돼서 그때는 좀 마음이 좀 후련해서 그래도 묘하더라고요, 느낌이 오늘. 근데 이게 참 그거잖아. 내년을 보고 한다는 게 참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당장 오늘부터 내일 이후의 운동이 내년의 결과를 미칠 걸 알고 최선을 다 하고 있겠지만 그렇다 해도 너무 먼 이야기인 것 같아요. 근데 전 지금부터 뭔가 정신이 차리고 보디빌딩을 하면 내년에는 나의 자리도 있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내년이면 제가 스물아홉 살이거든요. 아, 제가 이 보디빌딩 대회 나간 지 스물두 살이었어. 아이에프비비 프로를 꿈꾼 게 스물두 살. 이십 대를 전체를 그냥 완전 하고 있네요. 어. 어. 와. 와. 여덟 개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하니 램보드가 꽂은 최고의 어깨 운동은 덤벨 숄더 프레스입니다. 하니 램보드가 여러분들 누군지 아시죠? 세계 최고의 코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사람이 꽂은 최고의 어깨 운동은 덤벨 숄더 프레스. 등받이를 기댄. 이재훈 피디가 내 말 들었을 때 음 이러다가 하니 램보드 이야기 하니까 이래서 사람이 자리가 중요해.
홍코치님이 뽑은 최고의 어깨 운동은 뭐죠?
홍코치님 뽑은 거요? 모르겠어요. 홍코치님한테 최고의 어깨 운동 물어보면 뭐 그런 걸 따지냐 다 해 이러실 것 같아요. 원래 자리가 사람을 만드는 법입니다. 제가 만약에 프로였으면 덤벨 숄더 프레스가 최고의 운동이다 라고 했으면 흠이 음 하면서 메모장 꺼내서 적었겠죠. 이십이 년도, 이십삼 년도, 이십사 년도, 이십오 년도 내년이면 오 년째 도전 중입니다. 오수째 내년에.
오 년 동안 대회 체중은 변화가 있었어요?
하, 아니요. 아니 근데 일단 진짜 커지긴 커졌어요. 저도 이십이 년도 때 프로퀄리 사진 보면 진짜 말랐어요. 그때도 칠십일이었거든요. 근데 그 이후로 난 오른 줄 알고 칠십삼으로 계속 나갔어요. 이 년 동안. 그러다가 이번 몬짐 때 보니까 또 칠십일이더라고요.
좀 녹은 거 아닌가요?
아, 아니 커졌다니까. 뭔 소리야. 보디빌딩 그게 아니, 보디빌딩에 체중으로 하는 게 아니야. 어, 체중으로 하는 게 아니라니까. 커 보여야 된다고. 이 머슬 근육의 muscle belly로, 그러니까 근육의 선으로.
첫 프로 qualifier 성적이
그때 세컨 콜이었습니다. 형정이 프로 딸 때. 며칠 전에 스페인 프로쇼에서는 형정 서포트하고 왔잖아요. 스페인 갔다 왔는데 여러 가지 느낀 게 많습니다. 유럽 쪽 보디빌딩 아, 생각보다 수준이 되게 높은 것 같습니다. 한국의 공룡 유전자다 공룡 유전자다 하는데 한국 공룡 유전자 아무것도 아니야. 진짜로 뭐 달라요 진짜. 그 흑인이랑 이런 그 달라 달라. 일단 뭐 비율이라던가 뭔가 질감이라던가 피부가 좀 달라. 뭐가 많이 좋더라고요.
아! 다음 종목 Smith machine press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할 거예요 오늘은. 그 다음에 얘는 오늘 좀 신장에 초점을 둬서 많이 늘릴 거야. 프론트 레이즈가 팔이 여기, 여기서 시작하잖아. 프레스도 여기까지 늘릴 거야. 그러면 여기가 많이 힘이 실릴 수 있어. 여기서 텐션까지 걸고 내가 운동을 진행한다? 그 physique 포즈 팔 떨어뜨렸을 때 좋아 보일 어깨지.
비하인드는 이제 안 해요?
비하인드도 합니다 이따가. 그래서 오늘 프레스를 세 종류 할 거고, 요즘 프레스의 중요성을 깨닫고 있어. 자, 레이즈 위주로 하라고 했는데 프레스만큼 이 전면에서 보이는 어깨를 두툼하게 만들 수 없어. 대체가 불가능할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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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전면 어깨.
가슴 패드 없이 하는 것 이유도 있어요?
가슴 패드 없이 하는 이유요? 이거 프론트 프레스 할 때요?
등받이.
아, 등받이 없이 하는 이유요? 잠시만요. 너 왜, 왜 등받이 안 하지? <laughs> 잠시만요. 아, 앞에 잘라주세요. 피티 안 나올 것 같아요. <laughs> 낮은 중량이다 보니까 안정성보다는 좀 큰 가동성을 쓰려고 스트레칭 할 때 뭔가 좀 자유롭게 움직이는 게 내 몸에 맞춰서 할 수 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그러한 자유도가 고중량 갔을 때는 안정성을 떨어뜨리는 것 같아서 제가 고중량에서 벤치 좀 활용하고 하고 어, 나름 괜찮죠. 논리적이죠 나름. 그래서 요즘 어깨 운동할 때 프레스에 좀 집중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전면에서 그냥 압도해버리게 어깨를 여기가 여기 볼륨 어깨를. 지금 감동이 없을 수 있는데 내년에 그냥 다 압도해버리게 나의 전면 어깨로. 우와. 아.
이렇게 가동범위가 길면은 어깨가 좀 부담되진 않아요?
그래서 날개의 포지션이 되게 중요해요. 이렇게 앞으로 빠지지 않고 잡고, 몸통 자체도 완전 열죠. 그 어깨 입장에서 뒤로 밀려서 더 안정적인 상태에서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여는 게 되게 중요해요. 여기를. 이렇게. 우와, 아, 우와, 우와, 아, 아, 어깨 타는 느낌. 저는 진짜 비시즌 때 양치하다가 이두에 펌핑 오거든요. 아 진짜로 컨디션이 좋아서 항상 그렇게 했을 때 사이즈가 빨리 커지더라고. 그런 좋은 컨디션이 유지가 될 수 있게끔 음식물을 섭취를 하는데 비시즌 때는 아 거기서 뭔가 많이 먹는데 점점 근육의 수분 빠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변도 시원치 않고, 어떻게 보면 스페인이 우리나라랑 반대 지역이잖아. 그러다 보니까 내 몸이 적응을 못한 게 아닐까. 사실 지금 시차도 적응을 못했어요. 다크서클도 좀 있고 귀국한 지 이틀 됐는데.
둘, 셋.
아니 내 어깨, 내 구독자님들 다 어깨가 좋아. 어, 어깨 유튜브 찍고 있거든요.
맞습니다. 저 식단이랑 브이로그 보면서 대회 준비했습니다. 덕분에 잘 준비했습니다.
아, 너무 좋아지고 있는데 키도 크고. 아, 오늘 카메라 켰다고 깜짝 아, 학생이라고?
아, 학생들이어가지고.
몇 살이에요?
고삼. 동탄에서
동탄에서 왔다고? 아, 이거 뭐 입금하고 그런 거 아닙니다. <laughs> 친구들 카메라 켰다고 기함 살려주네. 어, 부스터다. 저 친구들의 힘을 업어서 behind neck press로 진행하겠습니다. 우와. 어. 우와. 우와. 이거 약간 좀 더 옆쪽 어깨를 쓰는 거죠. 여기까지.
예상보다 한 세 개 더 하신, 더한 것 같아요. 실패 지점이.
정신 차린 거지 나도. 날 응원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다는 거를 고맙잖아. 다 여러분들 덕분에 감사합니다. 제가 마이프로틴 다 여러분 덕입니다. 아, 이거 말할까 말까 고민 말. 아, 여러분들 제가 사실 오늘 시차 적응을 못해서 컨디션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닌데 여러분들이 또 저 많이 보고 싶을까 봐. 오늘 아니면 또, 또, 또 언제 찍을지 모르겠고 하니까 저 또한 노력하고 있다는 거 알고 계셔 주십시오.
원래 스페인 브이로그 찍으신다고 하시지 않았나요?
아, 스페인이 나라가 너무 이쁜 거야. 스페인이 나라가 너무 이쁜데 여러분들 다 보여드리고 싶었어.
아, 네.
근데 이 이야기는 다음번 브이로그 찍을 때 이야기를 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다음 것도 챙겨봐 주세요. 어깨나 가슴 운동할 때 어깨 불편하신 분들 많거든요. 뒤로 잘 박아두고 하시면 되게 어깨가 편하실 거예요. 저 또한 여러분들처럼 롤을 많이 하기 때문에 어깨뼈가 빠, 빠, 많이 빠져나가게 돼 있어요. 운동할 때 좀 더 많이 신경 쓰려고 하죠. 전면 어깨를 좀 많이, 요즘 여기 신경 많이 쓰고 있어요.
음,
전면 어깨. 그래서 전면에서 봤을 때 뭔가 좀 입, 입체적인 느낌.
오, 네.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다음 뭐죠?
Side lateral raise.
아,
아, 이거 안 하면 섭섭하잖아. 이 사이드 안 하고 어깨 루틴 구성하면 좀 의심해봐야 돼, 그 사람. 사이드 수축 위주로 좀 진행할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수축 위주로 할 때는 좀 상체 약간 숙이고 팔꿈치 앞으로, 그다음 이두 써서 이렇게. 와. 대신 덤벨이 높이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팔꿈치가 높이 올라가는 게 중요하다.
또 다른 느낌이에요. 색달라요. 덤벨 lateral raise 같은 경우에 몸이랑 멀어질수록 수축이 강해지잖아요. 그래서 수축할 때 되게 좋은데 느낌이 좋은데 이완할 때 느낌이 이 머신만치 못하더라고. 그래서 얘는 좀 더 많이 이완에 집중해서 운동을 진행했어요. 왜냐하면 이완 됐을 때도 저항이 실려 있으니까. 덤벨로도 가능하긴 합니다. 열어서 이렇게 짧게 쳐서 붓기가 좀 빠진 거야.
오늘 시작 전이 진짜 좀 역대급으로 많이 부어서 놀랐어요.
아니 진짜로 제가 스페인 가서 제일 맛있게 먹은 게 뭐, 뭔지 아세요? 신라면이요.
아,
<laughs> 아니 한식이 진짜 그립더라고. 아니 그러니까 거의 음식 맛있어. 근데 그 얼큰한 국물이 없으니까 그래서 한국 와서 원 없이 먹었어요. 얼큰한 국물이. 그래서 얼굴도 얼큰해버렸어. 얼큰해져 버렸어. 몸 좀 커지고 있지? 어깨 많이 커졌지? 전면이 좀 많이 커졌잖아요, 이거.
네.
와, 여기 쉐입이 나오잖아. 어깨 점점 완성형이 돼가잖아. 아, 아, 아. 확실히 모양이 완성됐지, 후면까지.
너무 종목수랑 볼륨수가 는 거 아니에요? 옛날에 비해?
세트, 세트 수가 좀 줄, 줄었죠. 다 두 세트, 세 세트.
음,
전 만약에 단일화 하고 싶은 날이 있어요. 그러면 좀 세트 수를 늘리고, 이것처럼 오늘 좀 다양한 자극을 주고 싶으면 볼륨 수를 줄이고 그렇게 진행하고 있어요. Rear delt fly 진행할 건데 one arm으로 할 거고, 원래 저희가 이까지 스트레칭 되면 오늘은 이거 스트레칭 많이 하려고 각도를 사십오 도 정도 숙여서 더 많이 뜯어가게끔. 대신 뜯어갈 때 어깨가 불편하신 분들 많아요. 근데 되게 이 인클라인 프레스 하듯이 윗가슴이 들린 상태에서 이렇게 되면 후면 삼각근이 최대로 스트레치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가면 어깨가 앞쪽이 찝힐 거예요. 근데 이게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그래서 각도는 완전 이렇게 보지 말고 한 사십오 도 정도? 이렇게 윗가슴이 이렇게 돼 있어야 어깨가 후면 삼각근 스트레칭 엄청 많이 되는데 어깨 아프다 이거야. 윗가슴이 운동하듯이. 난 각도는 내 어깨 라인 같은 라인. 여기 완전 티. 어. 어. 아.
어, 오늘은 어깨 운동 마무리했고요. 좀 요즘 제가 좀 다양하게 운동을 좀 진행을 하고 있어서 그거를 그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 있고, 한번 적용해 보시고 나한테 맞다 싶으면 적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스페인에 갔다 오고 나서 좀 느낀 게 운동을 좀 열심히 할 수 없는 상황에 놓이니까 다시 운동이 하고 싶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좀 휴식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매번 이렇게 불태우는 것보다 오히려 좀 내려두니까 오히려 하고 싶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뭔가 뜨거워진 모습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쉬고 왔다. 여러분들 이때까지 아이캔도황 이도황이었습니다.